이전에 올린 영상에서 야마하 오토바이 대리점 세 군데를 방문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그럼에도 결국 오토바이 구입에 실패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야마하 대리점을 방문했을 때 제가 느꼈던 점은 한국과 달리 필리핀은 아직 시장경제의 주체가 수요자 중심이 아닌 공급자 중심이라는 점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죠. 이건 마트나 쇼핑몰만 가봐도 어느 정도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오토바이 대리점을 방문하면서 더 확실하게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두 달 후가 될지 석 달 후가 될지 기약도 없는 새 오토바이 도착을 마냥 기다리고 있는 건 그 자체로 너무 지치는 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결국 중고 오토바이 쪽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늦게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 올라온 중고 오토바이를 검색해봤고 그 중에 적당한 매물 두 개를 점찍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판매자를 만나러 가려는데 외국인 저 혼자 가는 것보다는 현지인과 함께 가는 게 아무래도 여러모로 나을 거라는 생각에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호텔 필리핀 매니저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가 저의 요청을 흔쾌히 수락해 주었고, 그래서 지금 그를 만나러 예전에 근무했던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일단 두 명의 판매자 중에 먼저 마갈랑 지역에 있다는 판매자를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제가 오토바이를 처음 구입할 때 중고를 선택했던 건 생전 처음 타보는 오토바이에 제가 적응하지 못할 경우 다시 중고로 되파는 과정에서 발생할 감가를 고려해서 그리한 건데요. 그 이후로 오토바이가 의외로 저와 너무 잘 맞는다는 걸 깨닫고 이번에 생애 두 번째 구매하려는 오토바이는 반드시 신품으로 구매하리라 계속 마음먹고 있었습니다만 필리핀의 시장 상황이 그런 제 결심을 다시 바꾸게 만듭니다. 오토바이를 구입하게 될 경우 제가 몰고 와야 하기에 제 오토바이는 놓아둔 채 필리핀 매니저 오토바이 뒤에 타고 마갈랑이란 지역으로 이동 중입니다.
와.
드디어 판매자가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kuya.
지금 보았던 오토바이는 이천십구 년에 등록했고 주행거리가 이만 육천 킬로미터인데 판매자가 원하는 가격은 팔만 천 페소입니다. 그런데 오토바이 곳곳에 스크래치가 많이 보이고 특히 시트는 담배 자국으로 보이는 구멍이 두 개나 뚫려 있는 등 전체적으로 상태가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판매자에게 연락을 취해보니 오후 다섯 시에나 만날 수 있다는 답장이 오길래 일단 호텔로 복귀해서 각자 볼일을 보고 있다가 오후 네 시 반경 필리핀 매니저를 다시 만나서 그때 또 다른 판매자에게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신품을 구매하는 것만큼 까다롭진 않지만 중고 오토바이 구매도 결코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판매자와의 약속 시간까지 약 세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그 사이 앙헬레스 다운타운 쪽 쇼핑몰에서 행거를 사기로 하고 지금 쇼핑몰 쪽으로 가는 중입니다. 가급적 미니멀하게 살자고 마음먹은 뒤로는 가구나 비품 같은 것들을 거의 구입하지 않고 살았는데 옷장이 터져나갈 듯해서 아무래도 행거 하나쯤은 있어야 할 것 같네요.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주차할 만한 자리가 보이질 않습니다. 미오 미오 하고 저를 부르네요. 제 오토바이 모델명이 야마하 미오거든요. 이쪽에서 또 주차 관련 아저씨가 있는 줄은 오늘 처음 알았네요. 미오 미오 미오. 옛날 한국 삼류영화에서 여자가 앙탈하는 대사 같네요. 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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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오 미오 미오. 지금 행어를 사러. This? Thank you. 행거를 사러 뉴스타몰이라는 데 왔는데요. Thank you, kuya. 네, 저 친절한 직원 아저씨가 가져다 줬어요. 아무래도 아, 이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옷, 편안한 옷 정리를 위해서는 이렇게 생긴 걸 샀습니다. 이런 모양이에요. 아, 손잡이도 있고 좋아. 이제 알코올을 하나 사서, 네, 알코올 하나 사서 가면 됩니다. 근데 제가 찾는, 제가 찾는 그게 없네요. 와, 구십구 퍼센트, 음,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야. 이건 그냥 가연성 위험 물질인데요. 지금 행거 가격이 뭔가 잘못돼서 직원이 가격을 확인하러 갔어요. 어, 지금 하염없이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런 게 제일 짜증이에요. 아, 이제 제 행거를 들고 오네요. 답답해 쓰러질 뻔했네 진짜. 여기 친절한 직원 왔다. 야, one one nine nine, right? one thousand one hundred ninety.
one one ninety-nine.
응?
one thousand one hundred ninety-nine.
야, one one nine nine.
Sir, you want uh, tie after?
No, no thanks, no, no thanks. Thank you. Salamat kuya. 이게 제 오토바이에 잘 실리기를 바랄 뿐이죠. 근데 이런 걸 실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옛날 같은 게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오토바이를 사간다는 게. 오, 이번엔 좀 길긴 긴데? 어, 살짝 부담스러운, 살짝 부담스러운 길이나 조심조심해서 가봐야죠 뭐. Kuya, thank you.
Thank you.
응. 어우. 응, thank you. 어. 어머나, 어머나. 아, 여기서 전열을 한번 가다듬고 가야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나? 아우, 씨. 아, 이게 좀 낫다. 그 다음에 제 이 행거가 참? 바코드가 있는데도 이 바코드가 아니라 다른 걸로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이 행거 모델명이랑 뭐 이런 걸 딱 쳤는데도 안 나와. 그런 건 일일이 수작업을 합니다, 필리핀에서는. <laughs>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예요. 모델명 찍고 뭐 품번 찍고 어쩌고 그렇게 해서 아날로그식으로 가격을 추적, 추적하는 건데, 이게 원래 가격은 천삼백오십 페소인가 그런가 봐요. 그 찍으니까 천삼백오십 페소가 나오더라고요. 한 번을 조회하니까. 근데 제가 봤던 가격은 천백구십구였어. Promo 가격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천백구십구. 천백구십구라니까 뭐 그 사람이 제, 제 말을 들을 리가 없죠, 점원이. 그래서 다른 또 직원을 시켜가지고 이 가격을 확인해 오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항상. 최종적으로 저한테 그 이 물건을 창고에서 가져다던 직원이 천백구십구 맞다고 얘기해주고, 그래서 천백구십구 찍고 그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게 real 필리핀 스타일이죠. 모든 일엔 장점과 단점이 있죠. 제가 원하는 장점을 취하려면 이런 단점은 어느 정도는 제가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부터는 이제 그러려니 하고 저도 상당히 느긋해졌습니다.
옷걸이 설치를 성공적으로 끝냈고요. 내일은 여기 집주인한테 전화해서 이 낡은 옷장을 좀 교체해달라고 한번 부탁을 해보려고요. 저 이사 올 때부터 있었던 옷장인데 굉장히 낡아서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바꿔달라고 얘기해볼까 합니다. 네 시 반쯤 호텔에서 필리핀 매니저와 다시 만난 뒤 이번에는 또 다른 판매자를 만나러 에이유에프 병원 근처로 이동합니다. 이번에 보러 가는 오토바이는 이천이십일 년에 등록되었고 만 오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기록 중인데 어지간하면 지금 보는 오토바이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오토바이를 본 뒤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시운전은 물론 시동도 걸어보지 않고 바로 구매를 결정했는데 그 정도로 오토바이 상태가 좋아 보였고 주행거리도 길지 않다는 점에 끌려서 바로 결정을 내렸죠. 이미 중고 오토바이를 한번 구매해본 경험이 있는 저의 짧은 생각으로는 오토바이는 자동차보다 상대적으로 구조가 워낙 단순해서 그런지 어지간하면 중고로 구매해도 크게 속썩이는 일이 없더라고요. 물론 수천만 원대 고가 기종은 또 다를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타고 다닐 만한 가격대의 오토바이는 중고로 구매해서 타고 다니다가 운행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산 오토바이의 구매 가격은 팔만 삼천 페소고요. 참고로 동일 기종의 신차 가격은 십일만 구천 페소입니다. 지금까지 타고 다니던 오토바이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구입한 오토바이도 조심해서 안전운행 해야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